할렐루야. 오늘은 2026년 2월 4일 수요일입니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주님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맹물 같은 우리 인생이 주님을 만나 맛있는 포도주로 변화되는 기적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은요, 요한복음 2장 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장 1절로 12절의 말씀 우리 찾아서 함께 읽고 나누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2장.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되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보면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결핍과 불안이 가득합니다. 뉴스를 보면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문을 닫는 자영업자들의 한숨소리가 들리고 청년들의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결혼과 출산을 포기한다고 하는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마치 인생이라는 잔치집의 가장 중요한 기쁨의 포도주가 떨어져가는 모습과 같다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2장은 바로 그런 위기의 현장, 포도주가 떨어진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를 다룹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기적 이야기가 아닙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육신을 입고 오셔서 무너진 세상을 어떻게 새롭게 창조하시는지 보여주는 놀라운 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의 바닥난 항아리를 채우시는 그 예수님의 풍성한 은혜를 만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1절은 사흘 되던 날래로 시작합니다. 앞선 요한복음 1장에서 세 번의 이튿날이 지나고 이제 사흘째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계산해 보면 예수님의 사역 일곱째 날이 됩니다. 창세기의 일곱째 날은 하나님이 창조를 마치고 안식하신 날입니다. 하나님은 그날 세상에 안식이라는 축복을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이 보여주는 세상은 그 안식을 잃어버린 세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죄로 인해 참된 쉼이 사라지고 사람들은 끊임없이 경쟁하고 움켜쥐어만 살 수 있는 피로한 사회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혼인잔치는 바로 이 기쁨과 안식이 고갈된 세상을 상징합니다. 잔치는 계속되어야 되는데 동력이 떨어진 것이죠. 이것은 수치이며 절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기의 현장에 누가 계셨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의 요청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시지만 결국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단순히 육신의 아들로서 효도하기 위함이 아니라 안식을 잃어버린 세상에 참된 기쁨을 회복시키러 오신 창조주로서 일하기 시작하셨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속으로는 기쁨의 포도주가 바닥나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살지만 공허하고 웃고 있지만 마음에 평안이 없는 그런 상태. 그러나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도주가 떨어진 그 위기의 자리에 예수님이 함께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결핍을 방관하지 아니하시고 잃어버린 안식을 회복시키시기 위해 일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잔치 자리 한쪽에는요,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 돌 항아리들은 밖에서 들어올 때 손발을 씻어 부정을 제거하는 유대교 율법과 정결례를 상징합니다. 사람들은 열심히 손을 씻으며 의식을 치렀지만 정작 잔치의 위기 앞에서 이 돌 항아리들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원래 숫자 6은 완전수 7에서 하나가 모자란 결핍의 수입니다. 아무리 크고 비싼 돌 항아리도 그것이 6개뿐이라면 그것은 불완전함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것은 율법과 종교적 형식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형식적인 종교생활, 습관적인 예배, 내 힘으로 의로워지려는 노력들은 우리를 겉보기에 번듯하게 만들 수는 있어도 내면에 고갈된 기쁨을 채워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물일 뿐 잔치를 살릴 포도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인들에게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하십니다. 율법의 한계를 드러내는 그 돌 항아리 안에 예수님은 은혜의 새 포도주를 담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혹시 6개의 돌 항아리를 붙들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일 성수라든가 십일조라든가 봉사라는 형식은 갖추었지만 그 안에 구원의 감격과 생명력이 없다면 그것은 맹물에 불과합니다. 형식적인 돌 항아리 신앙을 넘어 예수님이 채워주시는 새 포도주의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내 노력으로 채운 물이 예수님을 만날 때 능력이 되는 겁니다. 하인들이 순종하여 물을 떠다 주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연회장은 신랑을 불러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라고 감탄합니다. 예수님이 만드신 포도주는 질적으로는 최상급이었고 양적으로는 풍성했습니다. 이것은 율법시대를 이끌고 끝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의 시대, 새 언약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알리는 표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6절의 말씀처럼 은혜 위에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이 표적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11절에 보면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기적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을 통해 제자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분, 즉 메시아로 믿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결핍을 채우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우리를 더 깊은 믿음의 자리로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일상, 몸이 건조한 맹물 같은 삶을 맛있는 포도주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주님을 만나면 인생의 맛이 변합니다. 지루하던 일상이 감사의 제목이 되고 절망스러웠던 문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는 겁니다. 오늘 내 삶의 빈 항아리를 주님 앞에 내어놓으십시오. 주님의 말씀에 그대로 하라는 순종이 있을 때 변화의 기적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나의 혼인잔치는 오늘 우리의 인생 축소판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기쁨을 잃어버리고 형식적인 돌 항아리만 붙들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무너진 잔치에 오셔서 찾아오셔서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십니다. 율법의 한계를 넘어 은혜의 풍성함으로 우리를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내 힘으로 아둥바둥하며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인생이 아니라 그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는 인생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변화를 경험하고 나뿐만 아니라 이웃의 고갈된 잔치까지 회복시키는 기쁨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잔치로 바꾸시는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기쁨을 잃어버리고 의무감으로만 살았던 저희의 빈 항아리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여전히 6개의 돌 항아리 같은 형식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니다. 주님, 오늘 이 새벽 우리의 맹물 같은 심령에 찾아오사 성령의 새 포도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메마른 일상이 감사의 축제로 변하는 표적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갈보리 교회와 소속된 모든 가정들, 성도님들, 그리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각 가정마다 기쁨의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혹여 어려움 중에 있는 가정이 있다면 주님이 개입해 주셔서 전화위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믿음의 자녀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말씀 나눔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습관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회개하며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하게 되길 바랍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들 앞에 주님을 초청하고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경쟁과 불안으로 안식을 잃은 이 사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임하게 해달라고 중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갈보리 교회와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그리고 자녀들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기쁨으로 가득 채워져 메마른 세상에 생수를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동행을 즐거이 받아들이고 주와 함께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